아, 민수기는 출애굽의 여정과 함께 율법의 말씀이 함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의 여정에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었던 일들도 우리가 하나의 어떤 스토리, 하나의 이야기로 보게 되지만 또 율법의 내용이 함께 병기되어 있어서 민수기를 볼 때에는 율법적인 부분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지난 수요일에, 그러니까 이번 주 수요일이죠. 삼 일 전에 보았던 출애굽기 이십구 장에 기록된 상번제의 내용을 민수기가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수요일에 이 상번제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상번제는 매일 드리는 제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루에 한 번 드리는 것이 아니라 아침과 저녁에 드리는 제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 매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를 드릴 수 있다 한다면 분명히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기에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루에 한 번도 아니고 아침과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예, 그것은 두말할 나위 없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해도 예, 정말 과언이 아닐 것이고요. 하나의 의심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상번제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그렇게 드리는 번제, 그렇게 드리는 제사, 또 우리말로 하면 예배, 예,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 향기로운 것으로 올려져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이십팔 장 이 절에도 보시면은요, 상번제를 언급함에 있어서 내 향기로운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고요. 또 그것에 계속해서 이어서 나아가는 상번제 이야기를 할 때 육 절 끝에도 향기로운 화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향기로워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배가 도리어 우리를 하나님 앞에 죄되게 하거나 또는 예배를 드렸다 안 드렸다, 나는 새벽을 지킨다 안 지킨다, 주일을 지킨다 안 지킨다 라고 하는 것들이 어떤 우리의 자격 요건이 되거나 그것이 도리어 우리로 하여금 무언가를 좀 더 교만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다 향기로운 것으로 그렇게 올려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는요, 상번제 외에도 두 번의 예배할 때를 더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그것이 하나는 구 절에 나와 있죠. 안식일에는 이라고 하면서 우리가 주일로 지키는, 예, 일주일에 한 번 드리는 예배, 아, 구약의 말을 따르면 제사라고도 하겠죠. 아, 일주일에 한 번 드리는 예배, 제사를 언급하고 있고요. 십일 절에는 초하루라고 하면서 한 달에 한 번 드리는, 예, 그런 예배 또 제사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일 절부터 시작된 초하루는 월삭에 대한 것이라고 우리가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때마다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러니까 하루를 시작하는 것과 끝나는 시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또 일주일에 한 번, 항상 일주일이 반복이 되니까 어느 한 지점을 삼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시작이 되기도 하고 마지막이 되기도 하겠죠. 그리고 또 한 달의 첫날, 새로운 달이 시작하는 첫날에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고요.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또 일주일에 한 번 하나님을 예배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가 있다라는 것, 주님이 우리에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라고 하는 말씀에서도 살펴볼 수 있는 것처럼 안식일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겁니다. 한 달에 한 번 드리는 월삭도 역시 마찬가지이죠. 뭐 월삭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뭐가 다른 것은 아닙니다. 저희가 이제 유월 월삭은 어 다음 주일, 그러니까 내일 말고 그 다음 주일에 어, 날짜는 다가오게 되는데, 이제 주일에는 우리가 특별히 새벽 예배를 드리지 않으니까 월삭을 지키지는 않습니다. 어, 월삭이라고 해서 뭐 우리 가운데 뭐 어떤 특별한 순서가 있거나 뭐 대단한 것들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우리가 한 달의 시작을 주님 앞에 예배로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한 달 동안 해야 될 일들, 또 우리가 오늘 하루 해야 될 일들, 그러한 것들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시기를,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는 거죠. 그래서 예배는 곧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우리의 삶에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 향기롭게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라고 한다면, 예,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살아가는 모든 일상의 순간에서 기억할 수만 있다면, 예, 그것이 우리의 감정이 격할 때나 평안할 때나 아주 바쁠 때나 또 좀 여유가 있을 때나 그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 그렇게 분명 하나님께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기억할 때요, 실은 하나님도 우리를 기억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민수기에 율법이 같이 언급된다 했잖아요. 민수기 십 장에 보면은 그 민수기 십 장에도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절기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세요. 특별히 민수기 십 장은 이렇게 나팔절이라고 불리는 이렇게 나팔을 부는 시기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민수기 십 장의 나팔절이 어, 나름 이렇게 민수기의 구조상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건 뭐냐면, 민수기는 이렇게 사람의 숫자를 세는, 백성의 숫자를 세는 거잖아요. 민수기 일 장에서 이렇게 백성의 숫자를 셉니다. 그리고 이어서 레위인의 숫자들을 세고요. 그렇게 또 세워진 이스라엘 백성 그 숫자가 하나님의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진을 배치를 합니다. 예, 동서남북, 그리고 이스라엘은 총 열두 지파였기 때문에 한 방향마다 세 지파씩 이렇게 배치가 돼요. 그리고 나서 이 레위인들도 성막을 중심으로 또 배치가 됩니다. 동서남북으로. 어, 그리고 나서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죠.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출애굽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 출애굽의 여정을 시작할 때 민수기 십 장에서 나팔을 불고 출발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를 지키고 그 첫 출발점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나팔을 길게 불고 출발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실 거라고 민수기 십 장 십 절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혀 있어요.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기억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이 또 우리를 기억하시겠다고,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본문 그 삼 절부터 보시면 삼 절부터 쭉 시작되는 팔 절까지의 말씀은 매일 드리는 번제를 어떻게 드릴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구 절과 십 절에는 주일에 드리는, 안식일에 드리는 번제를, 제사를 어떻게 드릴 것이냐가 기록되어 있고, 십일 절부터 십오 절은 이제 월삭에 드리는, 초하울에 드리는 예 제사를 어떻게 할 것이냐가 적혀 있는데요. 그에 앞서서 일 절과 이 절에서는요, 특히 이제 이 절 말씀이죠. 이 절 말씀 끝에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제사를 드림에 있어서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때마다 이렇게 시간은 계속해서 반복되잖아요. 이렇게 매일매일이 돌아오고 한 주간 한 주간 한 달 한 달이 돌아올 때 그 정한 시기에 삼가 하나님 앞에 이 제사를 드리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이 삼가 지킨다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우리의 마음을 잘 담아낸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겸손하고 정중하게 드린다라고 하는 뜻이 이제 사전적인 의미인데요. 이 삼가다라는 말 가운데는 이렇게 결코 가볍지 않다, 결코 헛되이 드리지 않는다, 아, 내가 내 마음을 다해서 아주 진중하게 드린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삼가다라고 하는 말 속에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삼가다라고 하는 말을 저는 이렇게 준비해서 드린다, 그러니까 마음을 다 거기 담아서 결코 거짓이 아니라 진실되게 드린다라고 하는 말로 저는 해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것이 왜 그러냐면은요, 상번제가 바로 삼 절부터 이어지잖아요. 삼가 내게 절기를 지키라, 정한 시간에 제사를 드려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리고 나서 상번제를 언급을 하세요. 상번제는 아침과 저녁에 드려야 되는 거예요. 어, 저는 이렇게 여성분들이 간혹 말씀하시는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저희 어머니도 예전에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 예, 아침 먹고 돌아서면 점심을 차려야 된다고, 예, 또 점심을 차리고 <laughs> 정비하고 있으면 또 저녁을, 저녁 때가 온다고. 근데 이렇게 매일같이 이렇게 뭐 하루에 세 끼를 차려내는 것도 그렇지만 또 저녁에는 뭘 먹어야 될지를 모르겠다라고 하는 생각. 뭐 매일 사람이 먹는 게 거기서 거기잖아요. 그죠? 뭐 밥에 국에 다 그 밥에 그 반찬이잖아요. 근데 계속 음식을 준비해내야 되니까 이제 그게 좀 어려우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를 들었어요. 상번제는 아침 저녁에 드리는 거예요. 아침에 어쩌면 바쁠 수도 있는데요, 그 제사를 준비하고 드려요. 그리고 하루 종일 쉬는 게 아니잖아요. 하루 종일 어디 나무 그늘에서 빈둥빈둥 놀다가 저녁 때가 돼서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고요. 아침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하루를 가서 열심히 살잖아요. 정말 이렇게 정신없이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게 살아요. 그리고 나서 해가 뉘어뉘어 저울 때 되니까 아, 저녁 제사 드릴 때가 된 거예요. 저녁 제사를 또 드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렇게 저녁 제사를 드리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잠자리에 누워요. 근데 또 잠깐 자고 일어난 것 같은데 또 하루가 밝아와요. 근데 하루가 밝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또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아침 제사가 있으니까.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제사를 드릴 때 형식적으로 드리는 게 아니고요. 그냥 빨리, 아유, 어떻게든 제사를 빨리 드리고 끝내고 하루를 살아야 되겠다. 남자분들은 식사하실 때 그런 얘기도 하시는 거. 저도 남자라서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요. 아유, 그냥 뭐 한 끼 때우면 되지 뭘. 뭘 먹든 한 끼 때우면 되지. 준비해서 드리지 않으면 제사가 매일 돌아오거든요. 아니, 제사라고 하니까 마치 우리가 조상한테 드리는 <laughs> 우리 종갓집들도 제사가 그렇게 매일 돌아온다면서요. 이제 저희 집은 그런 집은 아니어서 잘 모르겠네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시간이 계속 돌아오는 거예요. 자고 일어나면 아침 예배가 돌아오고요. 하루를 정신없이 살았는데 또 저녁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준비하지 않으면 예배가 형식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계속 돌아오니까 마치 때우는 식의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제가 기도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기도했지만 그렇게 예배를 드렸다는 것이 막 마치 우리에게 굉장한 뭐라 그럴까 이렇게 의로움을 주고, 어, 난 예배 드렸어. 어, 너 예배 드렸어? 안 드렸어? 어, 나는 새벽을 주님께 드렸어. 나는 금요기도에 철야도 드리고, 나는 남들이 정하지 않는 시간에도 하나님께 와서 예배를 드리고, 마치 예수님이 지적하신 바리새인의 이야기처럼 나는 뭐 향채와 뭐 근채, 나는 식물의 십일조도 다 드려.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은 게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다고.
실은 마음의 중심을 담지 않으면 이 예배가 삼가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없는데, 그래서 예배는 정말 준비해서 드려야 되는 거예요. 준비해서. 어, 안식일 예배는 예, 넘어가고요. 우리 십일 절부터 있는 월삭에 대한 부분도 한번 살펴볼게요. 같은 맥락에서 살펴보려고 그래요. 어, 매일같이 드리는 상번제에 드리는 음식에, 그러니까 제사에는요, 뭐가 들으면 삼 절에 기록되어 있지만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예, 그거를 한 마리를 하는 거예요. 아침에 한 마리, 저녁에 한 마리. 근데 이제 그것만 드려서는 안 되고요. 우리가 수요일을 살펴본 것처럼 이렇게 곡물을 같이 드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기름을 같이 드려야 되고요. 이제 포도주, 오늘 표현에는 이제 독주라고 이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예, 포도주를 같이 드려야 돼요. 근데 그것이 이제 어린 양 한 마리일 때 드리는 양이 있고요. 또 주일에는, 그러니까 안식일에는 흠없는 숫양 두 마리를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곡물의 양이 달라지고 기름의 양과 포도주의 양이 달라지죠. 그 다음에 이제 초하루에는요, 십일 절에 보시면 수송아지 두 마리, 숫양 한 마리, 어, 그 다음에 숫양 일곱 마리를 또 여호와께 드려요. 그러니까 이제 한 달에 한 번 드리는 제사에는 이렇게 소위 말해서 이렇게 고기의 양이 늘어나죠, 그죠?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곡물의 양도 늘어날 것이고 기름의 양과 포도주의 양이 함께 늘어나게 될 거예요. 상번제는 아침 저녁에 드리니까 그래도 그나마 괜찮습니다. 제가 여기서 그나마 괜찮다는 말은 뭐냐면 준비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한 달에 한 번 드리는 제사는 준비하기가 수월치 않아요. 제가 여기서 준비하기 수월치 않다는 의미는 뭐냐면은요, 보관하기가 수월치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 우리 다음 주 주일이면 이제 새로운 유월이 시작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율법에 따라서 초하루에 드릴 이 절기에 음식을 준비할 거잖아요. 오늘 성경 표현도 그렇게 얘기해서 이 절에 보세요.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을 내 향기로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번제에 대한 어떤 이 제사에 대한 것들을요, 음식물이라고 표현을 하셨거든요. 여러분, 지금이라면 그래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어요. 보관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냉장고 넣어놓으면 되잖아요. 냉동실에 넣어놔도 되고, 커다란 냉동 창고 만들어서 거기에다 수송아지 두 마리 넣어놓고 숫양 한 마리와 또 숫염소 일곱 마리 이렇게 넣어놓으면 돼요. 곡물도 넣어놓으면 되고요. 뭐 기름도 그렇고 포도주도 그렇고. 근데 구약시대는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요. 특히 이 민수기를 주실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가고 있을 때잖아요. 물론 이러한 제사는 나중에 이들이 정착하고 나서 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렸을 제사라고 보는 게 맞기는 하지만, 길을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특별히 음식물을 보관하기도 어려운 그 시절에 이렇게 제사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요, 정말 신경 써서 준비하지 않으면 까딱 잘못하면 하나님께 상한 음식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제사를 그렇게 드릴 수는 없잖아요. 예. 썩은 고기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월삭을 드린다는 거, 또 일주일에 안식일을 지키고 하루에 상번제를 지키고 이거를 드린다는 거는요, 정말 신경을 쓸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드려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은 맨날 이렇게 살았으니까 어쩌면 습관화 됐겠죠. 이제는 나중에 이거 시간이 되면 기계적으로 준비했겠죠. 물론 그럴 수는 있습니다. 뭐 일 년에 열두 번, 그것이 또 일 년이 되고 십 년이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사십 년을 돌았으니까 어쩌면 그것이 나중에는 너무 기계적으로 드려졌을지는 모르지만 실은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사로 올려가기 위해서는 신경 쓸 게 너무 많았던 거예요. 저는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드려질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것이 꼭 주일 예배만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새벽에 드리는 이 시간도 그렇고 또 뭐 우리가 실은 진짜 예배는 삶에서 드리는 예배잖아요. 이 자리에서 드리는 예배는 너무 짧은 시간이고 실제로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삶의 예배인데 우리 삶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신경 써서 드리는 예배. 하나님, 제가 주님 앞에 예배합니다. 제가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제가 아침에 너무 바쁘고 저녁에 너무 피곤하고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너무 일상이 바쁘지만 하나님, 제가 제 삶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이 믿음과 이 고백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정말 이렇게 삼가 예배할 수 있는 경솔한 예배자가 아니라 교만한 예배자가 아니라 마음을 담는 예배자, 그 예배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옛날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저 어렸을 때는 이렇게 교회마다 이렇게 다 종탑들이 있었잖아요. 종들이 있었죠. 아마 분명 우리 구포교회도 있었을 거예요. 예. 그리고 제가 지난 주 중에 그 저쪽 그 거제 쪽 그쪽에 가서 이렇게 거양교회가 있어서 거기를 가봤는데요. 거기도 예배당에 딱 들어가면 예배당 로비에, 그러니까 일 층 로비에 옛날에 쓰던 큰 종 있잖아요. 그 쇠종. 지금은 녹슬어 갖고 안 버리고 잘 보관해 놨더라고요. 저 예전에 있던 교회에도요, 그 산정현 교회에 있을 때도 그 종이 뭐라고 <laughs> 종을 정말 예, 잘 보관해 놨어요. 제일 끝 높은 층에다가. 그래서 실은 되게 궁금하긴 했어요. 산정현 교회가 평양에 있던 교회죠. 아, 이게 평양에서 치던 종인가? <laughs> 라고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교회 꼭대기에 올라가면 그 종이 보관되어 있었어요. 근데 그 종을 땡땡 치면, 저 어렸을 때는 제 교회 관리 집사님이 종 치던 기억이 나거든요.
종 치면 사람들이 다 그 종소리를 듣고 교회로 와요. 지금은 못 치죠. 왜냐하면 소음공해 때문에. 지금은 종 치면 바로 민원 들어오니까 칠 수는 없는데, 옛날에는 사람들이 이렇게 종 치는 소리를 듣고 다 교회를 왔어요. 근데 이제 그랬던 기억들이 이렇게 저도 어렸을 때 나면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나오는 모습 있잖아요. 어떤 모습으로든 그게 마치 옛날에 어떤 정겨운 모습이 아니라, 아, 지금이 예배할 때구나. 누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종을 쳐주는 거죠. 근데 그 종치는 역할은 솔직히 하나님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말씀 자체가 우리의 마음에 종을 치는 거죠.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예배할 때가 됐다고. 여러분, 근데 그렇게 막 종칠 때 사람들이 막 교회로 이렇게 몰려올 때 우리나라 인구의 대부분이 교회로 몰려오지 않았어요. 아무리 교회가 부흥하고 막 교회가 커져갈 때에도요, 실제로 열 명 중에 한 세 명? 많아봐야 네 명도 채 안 됐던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나라의 기독교 인구가 실은 뭐 삼십 퍼센트를 넘어가 본 적이 제가 알기는 없는 것 같거든요. 진짜 교회 다니는 사람 많다라고 했을 때 네 명 중에 한 명 교회 다닌다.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은요, 실제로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우리가 볼 때는 예전에 그 정겨운 모습들, 아무리 하나님 말씀 성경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종이 되어서 종을 땡땡 울려줘도요, 어, 실은 열 명 중에 두 명, 세 명? 그것도 아주 많을 때, 진짜 우리 교회, 우리나라의 교회가 엄청 부흥할 때, 그때. 어, 지금은 기독교 인구가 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도 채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오천만 인구 중에 팔백만을 보기도 어려운 것 같으니까 예배하는 숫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성경이 우리의 마음에 종이 되어서 예배할 때가 됐다고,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삼가 신경 쓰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라고 해도 실은 예배를 기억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침 우리가 새벽을 깨우는 우리 모두는 예배할 때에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성경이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이거를 법으로 정하는 거예요. 때만 되면 너희가 하나님을 예배해라. 하나님이 시간은 책임져 줄 테니. 하나님이 시간은 책임지시잖아요. 매일매일 시간을 반복되게 하시잖아요. 한 주간을 반복되게 하시고 한 달을 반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시간을 책임져 주실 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